손에 든 화살을 앞에 놓인 통을 향해 힘껏 던집니다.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모습도 제법 진지합니다. 한편에선 휠체어에 탄 채로 장애물을 던져 네트에 골인시킵니다. 승부보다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가 되는 시간, 제십이 회 수원시 장애인 체육대회가 권선구 대부둑공원에서 열렸습니다.
모쪼록 오늘 대회가 승패를 떠나 모두가 하나가 되는 가운데 우리 모두 화합과 단결을 위하여 대회를 축제의 한마당으로 서로 정을 나누며 우리는 하나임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되시길.
수원시 장애인들의 축제인 이번 대회에는 장애인과 가족, 자원봉사자 등 모두 팔백여 명이 참석해 친목과 화합을 다졌습니다. 투호놀이를 비롯해 디스크 골프, 훌라후프 등 자신의 능력에 맞게 즐길 수 있는 열 개의 종목으로 구성됐습니다. 웃고 떠들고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결함과 동시에 서로를 응원하며 더욱 가까워집니다.
체육대회는 늘 즐겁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뭐 특별히 각오란 건 없고요. 항상 즐겁게, 그리고 다치는 분들이 없이 오늘 무사히 끝냈으면 합니다.
기분 좋고요. 아주 뭐랄까 <laughs> 기분이 넘친다 그럴까요? 네, 너무 좋아요. 모두 모두 화이팅! 힘내시고 다치지 마세요. 화이팅, 사랑합니다. <laughs>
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마음으로 어울리며 승패를 떠나 모두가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수원itv 윤진열입니다.